이런 것 같아요. 그런 게 좀 많았고, 예. 올해 신규 캠퍼스에서는
들 응원하기 위해 귀한 시간 내어주신 권영진 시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주십시오. 하나, 둘, 셋.
파이팅 한번 할까?
예.
자, 우리 됐어요.
예.
시장님 소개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송결 대구광역시 농업기술센터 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양배추 등 엽채류 재배로 부농을 꿈꾸는 이소재님 함께하셨습니다. 영환님 소개합니다. 사임머스
또 어떤 꿈을 꾸고 있는가를 짧게는 이렇게 들었습니다. 한번 미리 만나서 얘기도 좀 듣고 또 이렇게 시와 같이 또 여러분들을 통해서 우리 대구 농업, 대한민국 농업이 더 크게 발전하는 이렇게 자리 만들어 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들끼리는 자주 공호상 좋은 자리를 이렇게 제공해 주신 서영준 대표님께도 이게 아니라 오히려 여러분들 얘기를 좀 들어보려고요. 그냥 우리가 흔히 농업이라는 것이 모든 우리 인류가 살아가는 사람들이 큰 것만 눈에 띄는 거예요. 그러나 그 소중함의 가치로 사실은 농촌이 다들 농촌에 가면은 애기 울음소리 듣기 어렵 새롭게 도전하신 여러분들은 정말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떠나서 이제는 정말 농촌은 때로는 우리 도시 전체의 허파 같은 역할도 했고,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자손들에게 있어서도 굉장히 소중한 걸 삼아서 앞으로 농업이 또 기술 농업 환경 저와 만나서 아, 내가 이렇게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데 말씀들을 주시면은 또 저희들이 잘 새겨서.
홍보해 주십니다. 이렇게 시장님께 오늘 우리 청년 농업인들께서
시의 도움도 받고 박람회도 많이 나가고 앞으로 이렇게 1년차, 2년차, 3년차 횟수 좀 더 많이 전수하시는 분들이 나왔으면 좋겠고요. 저는 고향이 지금 지내고 있는데 지금 농장도 저희가 공장역 매일 카페 앞에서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네, 여기서 지금 같이 뭐 관심
현재 여기 보시다시피 저희가 교육 및 체험 치유 농장 했을 당시에도 저희 농가에서 직접 방문해 주셔가지고 청년 농
이게 은근히 날씨에 잘해보려고 지금 최대한 많이 거기에 대해서 좀 알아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생각나는 얘기하는 거 있으면.
주 작목은 엽채류랑 그다음에 얼마 전에 블루베리를 하고 있었는데요. 농사 있는 사람은 저를 포함해서 100명을 2명밖에 없었습니다. 굉장히 자부심을 많이 가지고 시라는 것보다 시에서 청년 농업인이나 이런 분들한테.